황소장TV입니다. 6월 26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코스피 지수가 3300을 넘었고 코스닥도 1000 이상이 되었습니다. 주식시장 변동성이 더 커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 이슈 등도 있고 하여 조심스럽게 투자해 나가야 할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 가운데 차트상으로 오를 자리가 남아있는 종목으로 수익 관리를 해나가야 이런 상승장에서 거둔 수익을 지켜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2분기 데이터 나오기 전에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 100종목과 코스닥 시총 상위 50종목의 적정 주가를 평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 코스피 시총 상위 31위부터 55위 종목의 적정 주가와 투자 지표를 추정해 보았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10개 종목 가운데 주가 상승 여력이나 투자 지표를 보았을 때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종목이 삼성화재와 S-오일이 아닌가 합니다. 삼성화재는 가치 관점에서나 성장 관점에서 모두 100% 이상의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보험업이라는 업종을 감안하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상금융기관의 재무제표는 다른 업종과 다르게 국제기준에 따라 엄격하게 관리되기에 우량한 금융기관이라고 하면 대개 100% 이상의 상승 여력이 나옵니다. 은행이나 증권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만큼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화재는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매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S-오일은 성장 관점에서만 높은 상승 여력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세계적 투자자들이 활용한다는 투자 지표가 아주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ROE도 높고 PEG값, NEP값, 마법식값 등도 좋고 EV EBITDA도 아주 양호한 수준입니다. 삼성화재 차트를 보면 최근 많이 상승했지만 과거 최고가에 비해 아직 상승할 공간이 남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삼성화재의 실적은 2019년 최고가를 찍었던 때보다 지금이 훨씬 좋습니다. 특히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는 것도 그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에스오일도 작년 어려운 시기를 보내었지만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2019년보다 훨씬 나아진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가가 차트상으로 최근에 많이 오르고 또 장단기 이평선 모두 정배열을 이루었고 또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도 지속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가가 전고점 부근에 있지만 이를 뚫을 수 있을지 관심을 가지고 접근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총 상위 기업의 재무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해보면 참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참으로 영업하기 어려운 환경인데 재무자료가 너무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슬라이드에 나오는 연속 적자 특이치 기업으로 나오는 SK바이오팜, 한국조선해양이나 롯데케미칼, LG디스플레이 등도 금년 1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나오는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금융기관을 제외하고 그래도 안정적인 기업을 고르라면 롯데케미칼, 한화솔루션, KT, 고려아연, 현대글로비스 등입니다. 이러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이들 기업 대부분 주가가 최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실적이 좋은 기업들이 많으니 기관과 외국인은 이 종목 저 종목 이 테마 저 테마를 이슈화시키면서 종목과 업종 갈아타기를 수시로 합니다. 수익을 잘 내려면 이러한 세력의 흐름을 잘 타야 하는 이유이지요. 가치 관점이나 성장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높다고 한 종목을 계속 들고 가기보다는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 즉 상승 여력이 높고 투자지표가 종목 가운데 차트와 재료를 확인하면서 수익 실현하기도 하고 종목 교체를 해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이러한 실적 분석을 신속하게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니 수시로 종목을 바꾸어 그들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갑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세력의 종목 교체 흐름을 이해하고 잘 따라가야 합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 가운데 현대제철은 그동안 적자를 보이다가 지난 1분기에서 크게 흑자를 내었습니다. 최근 들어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데 투자 지표상으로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CJ제일제당과 금호석유는 가치 관점이나 성장 관점에서 모두 상승 여력이 큽니다. 두 기업 모두 EV EBITDA가 5 수준밖에 안 되는데 이 의미는 현재 수준의 영업이익을 이어가면 5년 정도면 해당 주식을 모두 매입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이니 참으로 우량한 회사라 할 것입니다. CJ제일제당은 ROE가 보통 수준에 그치나 금호석유화학은 26%나 되어 지표상으로는 금호석유화학이 더 좋게 보이지만 업종이 다르니 단순 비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특이치가 나오거나 성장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없는 종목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물론 연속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기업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더 큰 위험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좋은 종목이 있는데 무리하게 그렇게 특이치가 많이 나오는 기업에 관심을 둘 이유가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흑자를 지속적으로 이룬 기업이나 업력이 짧아 적자 구간이 있었으나 실적이 꾸준히 개선되어 성장성이 높은 기업도 넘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알면 특이한 종목의 급상승을 부러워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